네, 이번 시간에는 클래스 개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앞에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했었는데 코드를 좀 보면 이런 단순 계산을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 수학자들은 계산기를 만들었고, 또한 이런 계산기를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프로그래밍 가능한 계산기로 발전이 됐고, 이런 프로그래밍 가능한 계산기가 바로 컴퓨터라고 앞에 컴퓨터 구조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 식을 자세히 보면 값이 변하는 부분이 있고 변하지 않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변하는 부분을 변수에다가 놓고 변하지 않는 부분을 상수에다가 놓고 계산을 하면 좀 더 쉽고 에러 없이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복되는 수식을 함수로 묶어 놓으면 이렇게 함수를 사용해서 더 쉽고 편리하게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원의 넓이뿐만이 아니라 원의 둘레, 사각형의 넓이, 구의 부피 등 많은 다양한 함수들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함수들이 많아지면 코드가 백 줄, 천 줄 엄청 길어지는데, 그러면 원하는 함수를 찾기가 힘들어져요. 그럴 때는 비슷한 성격의 변수, 상수, 함수를 서클이라는 클래스로 묶어 놓으면 원과 관련된 어떤 기능이 필요할 때 이 서클 클래스만 찾으면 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클래스로 잘 만들어 놓으면 다시 코딩을 하지 않아도 계속 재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클래스 이름은 대문자로 시작을 하고 변수나 상수나 함수는 소문자로 시작을 합니다. 물론 이 규칙을 지키지 않더라도 에러는 발생하지가 않는데요. 다만 다른 개발자나 사수가 보면 한마디 할 거예요. 염두에 두세요. 그리고 이 클래스는 우리가 만든 클래스인데요. 이미 애플이 수십 년 동안 만들어 놓은 수많은 클래스들도 있어요. 지금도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요. 프로그래밍은 이런 수많은 클래스들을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앱을 만드는 거예요. 마치 레고 블럭을 하나하나 조립해서 건물을 짓는 것처럼 클래스 하나하나의 기능을 조합해서 우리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 이것이 프로그래밍의 핵심 개념, 뼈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프로그래밍의 중심에 바로 클래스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클래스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클래스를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